이름이 뭐야?
선하민이라고 해. 중국에서 왔고 지금은 부모님이 라오스에서 사역을 하고 계셔.
학생이야?
응. 영화 연출을 배우고 있고 전공은 연극영화과야.
별명이 뭐야?
잼민이?
과거와 미래 둘 중 아무데나 갈 수 있다면 언제로 가고 싶어?
무조건 과거. 비트코인이랑 삼성전자, <laughs> 카카오 주식 부자가 돼야지.
5년 후에 나의 모습을 그린다면?
졸업을 하고 어떻게 살고 있지 않을까?
한국에 오고 싶었어?
무척.
버킷리스트가 있어?
제주도 가기, 친구들도 와서 많이 사귀기, 그리고 콘서트 가기, 동대문 엽기떡볶이 먹기, 뭐 이런 거.
선교지 생활이 그리울 때가 있어?
엄청! 나는 일단 거기 음식도 그립고, 사람들도 그립고, 분위기도 그립고, 내가 살던 집도 그립고, 교회도 그립고, 사실 모든 게 다 그리운 것 같아.
그러면 선교지에서 가장 신기했던 문화는?
사람들이 눈을 마주치면은 이렇게 어색하잖아. 이렇게 정적 이렇게 바라보다가 이렇게 <laughs> 하는데 이게 너무 재밌고 신기했어.
선교지 생활은 힘들었어?
한국 친구들이 많이 없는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
선교지에서 지낼 때 나의 신앙은 1 to 10.
0.
지금 신앙은 어때?
6? 올해 초까지만 해도 나는 하나님을 몰랐어. 그러니까 믿지를 않았어. 한국 와서 교회도 안 다니고 그래가지고 그냥 사실은 그냥 뭐 엄마 아빠 따라서 교회 다니다가 뭐 코로나 때문에 안 다니다가 올해 초에 이제 좀 정말 선교단체에 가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서 그 이후로 내 삶이 많이 변화했기 때문에 그래도 한 6점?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예수님. 사람들 사랑하는 그 마음. 그러기 쉽지가 않잖아. 사실 얼마나 화딱지가 나겠어. 그 사람들 보면서 그 제자들한테 다 치고 싶었을 것 같은데 근데도 다 사랑으로 이렇게 보듬으셨잖아. 그래서 나는 정말 그거를 닮고 싶어. 너무. MK는 축복받은 사람들이다. 어렸을 때부터 해외에 나가서 그런 내가 알지 못하는 문화를 경험하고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난 되게 큰 메리트라 생각을 해.
후배 MK들에게 한마디 해주자면?
힘내.
나는 MK인 것이 좋다.
좋아.
과거의 나에게 전하는 영상편지.
안녕, 하민아. 난 22살의 선하민이라고 해. 아니, 선하민이지. 너가 지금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분명 하나님을 믿지 않고 열심히 너의 하고 싶은 것대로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을 거라고 믿어. 정말 그때는 삶이 다 짜증나고 싫고 그러겠지만 조금만 버텨봐. 그럼 지금의 내 모습이 될 거야. 하민아, 힘내렴.